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오전장, 뭐 오늘 뭐 장이 또 좀 받쳐주긴 합니다. 그동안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첫날입니다. 자, 오늘 그 스타트들이 좋습니다. 자, 시가가 좀 떠서 출발해서 이렇게 앞전 고점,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 이래서 여러분들 앞전 고점 근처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들고 있다. 근데 이놈이 막 올라간다. 그럼 앞전 고점이 어디에 있나를 찾아봐야 돼. 찾아. 항상. 그리고 욕심을 버리고 그 근처 가면은 이렇게 양봉 분차트가 밑에는 삼분봉이에요. 양봉, 양봉 이렇게 나왔다가 어, 음봉 떨어져 이러면은 여기가 단기 고점이야. 물론 이렇게 주가가 빠졌다가 또 올리죠. 지금 버텨주고 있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야, 요 부분에서는 조심을 해. 그래서 일단은 한번 수익을 챙겨서 요만큼을 먹고 다시 한번 지지가 아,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나와? 이러면은 한번은 매수 한번 해볼 수 있는 이런 포지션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수익을 내주고, 왜? 여기서 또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안 팔았으면 얘가 지금 상승이 나오지만은 계속 하락을 줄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수익을 줄 때, 먹거리를 줄 때 한번 빠져나와라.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분할 매도로 올라올 때 분할 매도로 이렇게 한 번씩 해줬는데, 자, 음, 근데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뭐 물량은 얼마 안 돼요. 이제 고점, 고점. 요 부분은 이제는 만 원을 한번 지켜주지 않을까. <laughs> 나머지는 이제 보너스라고 생각하고, 보너스라고 생각하고, 만 원이 무너지면은 전량 다 팔아버리는 거고, 아니면은 한 번 더, 그러니까 요것은 한 번 더 어떤 희열을 만끽한다? 그냥 한번 본다? 상한가 한 번 더 쳐주나? 그런 어떤 그런 재미삼아. 그러니까 주식은 수익을 이런 데서 딱 챙겨놓고 나머지는 에이 그래 뭐 만 원 무너지면 팔아도 되고, 올라 올라오면 더 뭐 용돈벌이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뭐든지. 요 부분에서는 그래도 한 뭐 삼십 퍼센트면은 이틀 만에 그냥 삼십 퍼센트면은 쫓아 들어가서 삼십 퍼센트면은 괜찮죠. 자, 요렇게. 예, 요런 부분도 한번 바닥권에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양봉 나오는 놈들, 이런 놈들이 지금 장에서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겠죠. 무너뜨리는 것 같아도 약간, 약간 여력은 좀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요런 모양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제가 이제 리딩 방에다가도 이렇게 조금 여력은 좀 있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육천삼백 원에서 반등이 나왔네요. 육천삼백 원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좀 봐야 되고, 한 번 더 여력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 육천삼백오십 원 지켜주면 여력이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육천삼백 원에서 지지가 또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그러니까 장이 안 좋다 하더라도 전일 종가 베팅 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자, 한 번은 윗꼬리가 길어서 한 번은 쳐줄 수 있는 부분이 나오거든. 그래서 일단 장이 안 좋은 날, 그죠? 마지막 날이죠. 이십이 년도 마지막 날 장에 종가 베팅 하세요 하고 한 게 오늘 뭐 한 구 퍼센트 뭐 이렇게 좀 떠주는 상황. 자, 그래도 요놈이 그래도 아, 만 원 지켜줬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 원을 지켜줄 것 같은 모양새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홀딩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내 수익은 먹을 놓은 만큼은 먹어놨기 때문에 홀딩. 자, 이렇게. 그럼 얘가 상승. 항상 주가는, 항상 주가는 그냥 계속 상승이 안 나옵니다. 계속 상승이 안 나오고 상승, 그리고 눌러주고 조정을 주고 조정을 주는데 안 빠지는 자리 만 원을 계속 지켜주죠. 만 원을 계속 지켜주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 그럼 또 한 번 상한가가 나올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냥 지금 장은 내가 들고 가는 종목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들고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야. 장이 안 좋은데 그냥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빠지고 있는데 뭐 저걸 해. 계속 홀딩해. 그럼 주가 더 빠지지. 그러니까 종목, 보유 종목이 없는 거예요. 보유 종목이 없고 그냥 바로 눈에 띄면은 쫓아 들어가서 단타로 들어가서 상한가 가면 홀딩. 상한가 가면 홀딩이지. 그죠? 뭐 십 퍼센트 먹는데 뭐. 무너지면 또 바로 손절. 아니면 상한가 못 가는 것 같아? 그러면은 팔아서 뭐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먹고서 익절하고서 땡. 근데 상한가 가면 홀딩. 또 상한가 가니까 또 오늘같이 또 한번 이십 퍼센트대로 또 한번 먹는 거예요. 그 결국은 삼십 퍼센트대로 되는 거지. 잘 팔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떠서 출발해서 오일선까지는 용납을 하지만은 오늘 변곡점 자리라고 예상을 한 겁니다. 변곡점. 근데 여기 분차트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너지면 어떻게 돼? 내가 수익을 못 냈다 하더라도 본전 쪽에 와 본전 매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때 같이 이렇게 무너뜨리는 경향이 앞전 고점이기 때문에 변곡점 자리, 변곡점. 그때 주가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장대 음봉 내려올 때는 섣불리 이십일선 매수 뭐 이만 원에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지만은 매수가 아니란 얘기지. 이걸 깨고 내려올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만 구천 원 쪽으로. 그 섣불리 지지 내려왔다가 옆으로 횡보를 할 때 그런 자리에서 매수지 내려올 때 매수가 아닙니다. 기다렸다가 추세가 살려질 때, 자, 추세가 살려질 때, 이러면 추세 살려져요. 바닥을 찍고서 옆으로 횡보하거나 아니면 진짜 아까 얘기했던 이만 칠천오백 원 오면은 사봐도 돼.
거기서 다시 한번 밑꼬리 달리, 그러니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지지해 주는지를 보고 사야지. 예? 그러니까 내가 얼, 뭐 수익도 얼마만큼 수익을 내느냐도 중요하지만은 손실이 차트가 무너질 때 얼마만큼 손실이 나느냐, 손실을 줄이면서 손실이 나지만은 얼마만큼 손실액을 줄이느냐, 줄여서 빠져나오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게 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주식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작년에, 작년이 됐죠. 작년에 상당히 주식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 또 안 좋다 보면은 주가는 뭐 종합지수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은 빠지다 빠지다 보면 나중에 반등이 또 나옵니다. 항상 그 너무 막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종목 요령을 찾아야 돼. 여러분들이 매매하면서 요령, 그 얘기는 뭐예요? 장이 안 좋을 때는 보유 종목이 없어야 돼. 보유 종목이 없어야 되고, 장이 좋을 때는 보유 종목을 좀 늘려도 되고, 그리고 가급적 뭐 좀 짧게 짧게, 요새는 좀 짧게 짧게 수익을 내면서 홀딩을 하고 이렇게 가야 되지, 그냥 만약 그냥 아, 나 주가가 올라가, 아, 마냥 홀딩 할래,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뭐 선익 시스템 멀리 봤을 때는 좋아요. 이 종목도 멀리 봤을 때는 좋아. 하지만은 그럼 내가 올라올 때 잠대 여기서 내가 그래도 한 뭐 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무너지는 모양이 나와? 그러면 일단은 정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정리. 어, 아직 매수가야? 버텨봐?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 어, 매수까지 뭐 아직은 손해 없으니까 한번 버텨볼래? 그럼 그 다음날 빠지면 어떡해? 그 다음, 그 다음 다음 날이라도 빠지면 어떡할 거예요? 손절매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려오는데 무너진다 그러면은 내가 이만큼 여기서 팔면은 수익이 얼마였는데, 아이, 아, 여기가 무너지면은 수익은 별로 없지만은 여기가 무너지면은 배운 대로 무너지면은 어, 이제 본전적으로 내려오니까 에이, 내가 다만 이 퍼센트라도 먹자 하고서 매도를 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한 거예요. 주식은. 아셨죠? 자, 여기서 지금 자, 밑꼬리 나오죠. 그러면은 얘도 자, 한 번은 자, 이렇게 칠백오십 원에서, 그죠? 그럼 칠백오십 원에서 한번, 아니면은 이렇게 칠백 원까지만 그 요렇게만 해서 한 번은 매수를 걸어 놓고, 밑꼬리 체결되면은 뭐, 자, 한 번 더 안 내려와? 안 내려오면 이렇게 얘는 만 구천오백 원까지는 무리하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요 저점까지만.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무너지는 것 같아. 손절하면은 일 퍼센트 안에서 손절을 하는 게 일 퍼센트 안에서. 아셨죠? 그 얘가 만약 여기서 지켜주고서 반등이 나와, 반등이 나와, 반등 줬다가 눌러줄 때, 어, 강해지고 매수세가 들어오네? 그럼 여기서 물량을 더 잡는 거야, 이제. 그럼 여기가 제일 밑, 밑꼬리가 되는 거야, 밑꼬리가. 그 얘가 반등이 나서 올려주면 이만 오백 원까지만 가져도 그래도 내가 한 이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내는 거지, 물량을 잡고서. 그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 매수를 요 자리에서 해주고, 물량 비중도 여기서 잡아주고, 무너지면은 손절 치면은 몇 프로, 몇 프로 손해예요. 일 퍼센트 안에서 손해 나는 거야, 수수료까지. 일 퍼센트 안. 그럴 때는 물량을 좀 많이 잡아야 되겠죠. 그럼 그 부분에서 얘가 팔백 원, 어, 요놈 지켜줄 것 같아. 그럼 여기다 이제 팔백 원에서 이제는 뭐 평균 단가를 어차피 나는 그럼 팔백 원을 만들을래. 이 모양을 보고 그럼 팔백 원에다가도 또 한 오백 원 집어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포지션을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줘. 무슨 말인지 알았죠? 무너져 칠백오십 원까지 체결됐는데, 어, 체결되고 무너져? 그러면 어때? 내게 체결된다 하더라도 여기에 내게 먼저 체결이 돼. 그래서 무너진다 하더라도 여기 삼천 주 정도 남아있겠죠. 그럼 거기서 다 소진되는 매도가 세지면은 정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봐야 내가 일 퍼센트 아니라니까? 그럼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잡았을 때 일 퍼센트 아니야. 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손해 못, 못 보냐고. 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손해 못 봐요? 내가 단타, 단타로 들어가서? 볼 수 있지. 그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매수를 칠백오십 원이 제일 저점이야? 어, 그래? 그러면 오케이. 그럼 여기서 바닥을 지금 몇 분 동안 받쳐주죠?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한 십오 분 동안 받쳐주고 있죠. 그러면 이제 주가는 어떻게 되겠어? 계속 여기만 안 무너지면 나는 이제 정해진, 정해지는 거지. 어, 십오 분 동안 안 무너졌어? 이십 분 동안 안 무너졌어? 그럼 거기가 일단 지지가 나오나? 의심을 해보는 거지. 지지가 나오나? 오케이. 그러면 나는 칠백오십 원이 무너지면 손절을 칠 거야. 하고서 요 부분에서 이제는 지금 안 내려오고 있으니까, 계속 안 내려오고 있으니까 칠백오십 원에서 기다리면은 체결 안 되고 올라갈 수도 있잖아. 그죠? 밑거리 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포지션을, 아, 팔백오십 원에서 한 번, 팔백 원에서 한 번, 칠백 원 오십 원에서 한 번, 이렇게 삼 분할로 해서 매수를 딱 했을 때, 그럼 평균 단가가, 어, 팔백 원. 그럼 수수료, 뭐, 수수료 뭐 해봐야 뭐, 그럼 그 부분까지 생각했을 때, 칠백오십 원이 무너지면은 육천 주가, 칠천 주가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이 부분, 내 후발로, 내 뒷순서들이, 매수를 하겠다는 뒷순서들이 한 삼천 주는 돼 있을 거 아니냐고.
그럼 내 것까지 체결되고 삼천 주가 아직도 칠백오십 원에 매수세가 있어. 그럼 그게 다 무너지는 것 같아서 얼마 안 남았을 때 내가 정리해버리면 되잖아. 그죠? 그럼 그렇게 했을 때는 일 퍼센트 안에서 손해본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한 종목에 집중을 하고, 밑꼬리가 달린다는 얘기, 만약에 여기서 뭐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얘가 뭐 오후에 살짝 올려줘서 뭐 이만 오백 원에서 끝나? 그럼 몇 프로 먹는 거예요? 이, 삼 퍼센트 먹는 거예요. 그, 그 다음날 막 올라가, 그럼 더 먹는 거, 또 한 번 내려가고 또 한 번 매수 기회는 또 있는 거지. 어디까지? 만 구천칠백오십 원까지. 얘는 만 구천칠백오십 원을 무너뜨릴 것 같으면 오늘 무너뜨리지. 그죠? 지켜준다는 얘기는 뭐야? 칠백오십 원을 내려왔다가 계속 지켜주고 오후에 이만 오백 원을 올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만, 이만 원, 뭐, 이만 원에서 칠백오십 원까지, 만 구천칠백오십 원까지 매수가 붙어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해야지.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그런 식의 매매가 돼야 되는 거야, 항상. 이게 내려올 때 덥석덥석 잡는 게 아니라 내려올 때 내가 매수가를, 리딩방에서 매수가를 이렇게 뭐 이만 오백 원 이렇게 던져줬는데 이렇게 내려올 때 그냥 무조건 턱턱턱턱턱 잡는 게 아니라 이런 것을 보고서, 이런 것을 보고서 매수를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크게 막, 막 주식장이 안 좋으면 막 무너뜨리고 하지만은 이렇게 해서 그냥, 그냥은 안 무너뜨린다. 야. 내가 지금 얼마든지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버티고는 있지만은 모르는 거예요. 또 오후에 얘가 힘이 없어서 좀 깰 수가 있어. 깨고 진짜 뭐 다시 만 구천 원 쪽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그 부분에서 나는 얘는 만 구천오백 원에서는 반등이 한번 나올 놈이에요. 나올 놈이지만은 그래도 내가 여기서 물량을 많이 잡아. 뭐 입질만 했으면은 일 퍼센트, 이 퍼센트는 내가 손해봐도 돼. 근데 내가 여기서 마음을 먹고서 아, 물량 한번 잡아보자. 근데 여기서 무슨 뭐 좀 액수를 좀 해서 잡았는데 만 구천오백 원까지는 내가 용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왜? 이 퍼센트 아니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만 구천오백 원이 무너져 확 하고 엄청 빠지는 거예요. 손해가 심해지는 거예요. 그런 매매를 내가 내 스스로가 대응을 해준다는 얘기. 대응. 뭔 말인지 알았죠? 아까 얘기했죠. 얘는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일단, 그죠? 지지는 나오는 거예요. 지지 나오다가 못 올라가고 또 비리비리비리 시간이 지나다 비리비리 해서 딱 무너지면 또 뭐 이만 칠천 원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무너지면 이만 육천오백 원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주가라는 것은. 그냥 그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이놈도 마찬가지예요. 이놈도 지금 버티고는 있지만은 얘가 힘을 못 써. 어, 버티고는 있는 것이지 힘을 쓰려고 하진 않는다고. 장대 음봉이, 오늘 장대 음봉이기 때문에 얘는 하루 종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똑같아. 그래서 지켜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밑꼬리 달려주지 않을까. 왜? 이놈은 아직은 뭐 좀 여력은 있으니까, 많이 눌렀으니까. 그럼 내가 얼마든지 본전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본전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지지를 해주는 자리에서 사라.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핵심. 아셨죠? 요것만 해주면 내가 얼마든지 매수하고도 빠져나올 수도 있고, 뭐 일 퍼센트 먹고서 나올 수도 있고, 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도 있고, 얼마든지. 본전 손절도 할 수 있고, 뭐 일 퍼센트 손해 볼 수도 있고, 손해 보고 빠져나올 수도 있고. 이게, 이게 주식의 어떻게 보면 핵심의 핵심, 매수의 핵심. 아시겠죠? 이 부분을 항상 기억해 두시고, 좀 여러분들도 좀 딱 어떤 종목이든 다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거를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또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야, 이놈은 계속 만원 지켜주고 있네요. 자, 이놈은 만원 무너지면 저는 손절, 매도, 매도고, 일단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한 해 이제 시, 새로운 시작이니까 지난 것은 잊어버리시고 새 마음 새 뜻으로 공부를 조금 하셔야 돼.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또 제가 또 올해도 또 변함없이 좀 알려드릴 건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좀 공부를 하셔서, 그냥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그냥 얻어지는 것은 그냥 운이고, 운으로 어떻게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겠습니까? 약간 기본적인 것만 알면은 그래도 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아무튼 계속 좀 집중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